요거 <laughs> 오늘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오늘 상품 업데이트 됐는데 바로 예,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업데이트 된 거예요? 와, 대단하다. 그러기 힘들잖아요.
저희 요거 어, 저기 매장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아요. 네, 왜 좋냐? 우선은 여름 옷이니까 첫 번째로 시원해야 돼요. 시원하고 그리고 또 매니저님 좋아하시는 그 체형 커버, 예, 복부 이게 다 커버해주는 옷이고요. 치마나 그리고 청바지 그리고 반바지, 어, 바지, 슬랙스 정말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옷이에요. 디자인 자체가 약간 나그랑이거든요. 어깨선 없는 나그랑 원단이라서 어, 약간 좀 체형이 구애 없이 다양한 그 체형이 입으실 수 있고, 물론 FREE 사이즈지만 제 생각에는 한 오에서 한 육십육 반, 칠십칠 분들도 살짝, 예, 칠십칠 분들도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칠칠도 입으세요.
약간 옷 자체가 내 몸에 딱 맞게 입는 옷이 아니라 낙낙한 핏으로 그렇게 여리여리하게 이제 마르신 분들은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조금, 어, 육십육이나 육십육 반, 칠십칠 분들 어, 몸에 맞게 좀 이렇게 체형에 따라서 그렇게 입으실 수 있는데요. 입었을 때 여기 충분히 팔뚝 다 살 가려주기 때문에 팔뚝에 조금 내가 민감하고 좀 컴플렉스 있으시다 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거든요. 대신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요게 되게 특이해요. 블라우스가 요렇게 생겼어요. 그쵸? 되게 특이하죠? 앞에가 언발로 되어 있는 데다가 양쪽에 이제 끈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묶어서 체형에 맞게 조절해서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 점이 정말 좋아요. 다 체형이 다르신데 기성복 딱 맞는 옷 입으시려고 하시면은 조금, 어, 어려움이 있으셨잖아요. 그래서 요거 체형에 맞게 이렇게.
지금 제가 black and white로 입었고요.
음.
실장님께서 바지로 입으셨길래 제가 얼른 봐서 저는 스커트랑 입었어요.
음.
왜냐면 이제 같은 옷 다른 칼라 또 같은 옷 이렇게 다른 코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늘어뜨리는 것도 지금 저는 그냥 이렇게 어, 내려뜨렸고 이제 어, 네, 리본을 이렇게 좀 너무 저기 하게 뭉쳐서 한 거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네. 이렇게 늘어뜨렸고, 저는 이제 리본으로 스트랩했고, 네.
일부러?
이것도 다 자기 마음이죠.
아, 그렇죠.
네, 이 옷은 내 마음대로 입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오늘 입, 입는 옷마다 너무 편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진다.
네.
왜, 왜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묶는 것도 특이하지만 앞에가 언발로 이렇게 떨어지, 사선으로 떨어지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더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 그쵸?
음. 아니, 그래서 저는, 어, 요거는 스커트랑 입으시든지 아니면 통바지랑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안 어울리는 옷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반바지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음. 어, 반바지 괜찮을 것 같아.
네. 근데 요거는 그냥 뭐지? 매니저님이 며칠 전에 물어보더라고요. 누구 선물해주면 어떨 것 같냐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체형이 그렇게 많이 구애받는 옷이 아니기 때문에 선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선물용도, 어, 선물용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고객님들 이렇게 리본 매는 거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그러면 두 번 묶으세요. 전 지금 이렇게 묶었더니 이렇게 내려, 늘어뜨렸거든요.
네, 좀.
근데 또 그런 분도 계세요.
오.
아, 나는 이렇게 덜렁덜렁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거 싫어.
음. 이건 어때?
<laughs> 아, 그거는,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laughs> 이건 아니지. <laughs> 아, 네네.
그런 분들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이렇게 리본을 올려, 입어, 이렇게 예쁘게 매셔갖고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네, 그러면 조금 더 다 이렇게 깔끔한 느낌으로, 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네.